안녕하십니까. 문학과 과학을 사랑하는 사람들의 세상 사는 이야기입니다. 오늘 우크라이나 특수부대 드론으로 북한군 백여 명 제거 동영상 공개하다, 이런 주제로 말씀드릴까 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십팔 일 조선경제 정철환 파리 특파원의 기사입니다. 눈밭에 북한군 추정 병사들을 공격하는 우크라이나 드론 영상이 우크라이나 특수작전군이 제공했습니다. 눈밭 북한군 추정 병사들을 공격하는 우크라이나 드론 영상이 우크라이나 특수작전군에 의해서 자료가 제공됐습니다. 우크라이나 국방부 특수부대인 우크라이나 특수작전군 에스에스오가 십칠 일 러시아 쿠르스크 지역에서 무인기 드론 공격으로 북한군 백 명을 제거했다고 하면서 관련 동영상을 공개했습니다. 이 부대는 이날 텔레그램 채널을 통해서 우리 부대 소속 제팔 연대 병사들이 러시아 쿠르스크 지역에서 북한군을 상대로 환영 행사를 열었다고 하면서 삼 일간에 걸쳐 오십 명을 폭살하고 사십칠 명에게 부상을 입혔다고 주장했습니다. 또 이 과정에서 북한군이 사용하는 장갑차 두 대와 군용 차량 두 대, 그리고 에이티브이 엄지 자동 주행 차량입니다. 일대도 파괴했다고 밝혔습니다. 함께 올려진 일 분 칠 초 분량의 동영상에는 우크라이나 드론이 북한군 추정 병사들을 대상으로 이십여 건의 폭탄 공격을 가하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눈 덮인 들판을 지나다 드론에 습격을 받는 병사들이 황급히 드론 공격을 피해 달아나는 장면, 나무 뒤에 숨었지만 끝까지 쫓아, 쫓아온 드론에 당하는 모습, 사망자의 시신을 옮기는 장면이 담겨 있었습니다. 눈밭에 북한군 추정 병사들을 공격하는 우크라이나 드론 영상을 우크라이나 특수작전군이 제공했습니다.
앞서 우크라이나 국방정보국 키킬로 부다노프 국장은 십육 일 미국 군사 매체 워존에 북한군이 지난주 러시아 쿠르스크 지역에서 우크라이나군에 대한 대규모 공격작전을 시작했다고 하면서 이백 명 이상의 북한군이 사망했다고 밝혔습니다. 우크라이나 현지 매체 키우포스트는 이와 관련 에이치유알 보고서에 따르면 십사 일과 십오 일 쿠르스크 지역의 플레호프, 브로츠바, 마르티노프카 마을 인근에서 북한군 부대가 최소 삼십 명 이상의 사상자를 내는 상당한 손실을 입었다고 보도하면서 이로 인해 북한군 제구십사 독립여단에서 병력을 보충받아야 했다고 전했습니다. 우크라이나군은 십오 일 이러한 주장을 뒷받침하듯 북한군으로 추정되는 시신들이 줄지어 놓이는 것을 촬영한 드론 영상을 텔레그램과 우크라이나 매체를 통해서 공개 보도했습니다. 정말 전쟁은 비참하다는 생각을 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어떻게 하면 이 전쟁을 막을 수 있을까 하는 생각을 하면서 오늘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